더불어민주당 페미니스트 국회의원 진선미에 대해 알아보자. 1967년 5월 14일 전북 순창 출생, 성균관대 법학과 졸업, 사법시험에 합격 후 결혼했다. 변호사로 활동하며 호주제 폐지운동에 참여, 남편을 호주로 하는 혼인신고를 할 수 없어 호주제가 폐지될 때까지 미뤘다고 한다. 강금실, 이정희 등과 함께 호주제 폐지를 주도하면서 호주제 폐지 민법 개정안이 통과되는 데 기여했다. 2008년 호주제가 폐지됐지만 혼인신고는 2016년에 했으며 자녀는 없다. 2012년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국회의원에 당선되었고 2016년부터 서울 강동갑에서 내리 당선되며 사선 의원이 되었다. 문재인 정부에서 두 번째 여성가족부 장관에 임명되었고 취임사에서 민간기업 부문의 고위관리직 여성 비율 목표제를 도입하겠다는 뜻을 밝혔다. 국민연금의 기업 내 여성 임원이 얼마나 많은지 여부에 따라 투자 기준을 둘 것을 협조 요청해서 논란을 일으켰다. 본인은 지역구 최고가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버리면 임대주택에서도 잘 살 수 있다. 공공임대 아파트에 살면 어른들과 어울려 사는 재미를 느낄 것이라는 발언, 박원순 성추행 사건 당시 피해 호소인 발언 등으로 비판을 받았다.